안녕하세요, 알피랜드입니다. 시즌투부터 그랬던 것 같은데 키씹도 되게 많이 생기고, 그리고 약간 프레임 렉? 약간 그 끊김 현상이 지금 많이 생기고 있는데, 어, 제가 그래서 키씹을 해결하는 방법이라고 해가지고 영상을 한번 만들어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린 적이 있었는데, 혹시나 그 영상을 아직 못 보신 분들은 제가 위에다가 올려놓을 테니까 그 영상도 한번 봐주시면 감사하겠고, 자, 오늘은 그렇게 해도 렉이 안 없어지거나 키씹이 안 없어지는 분들을 위해 제가 또 다른 방법을 하나 가져왔습니다. 바로 뭐냐면 이 핸드폰 케이스로 어, 렉을 잡는 방법인데요. 제가 이번에 이 핸드폰 케이스로 바꿨어요. 그랬더니 좀 렉이 심해지더라고요. 그때는 몰랐어요. 왜 렉이 심해졌지? 하다 보니까 제가 이제 이 케이스 때문에 렉이 좀 심해졌구나 라는 거를 알게 된 거죠. 왜 그러냐면, 자, 이전에 쓰던 이 케이스는 약간 그 플라스틱 같은 재질로 되어 있어요. 그리고 지금 새로 산 이 케이스는 젤리 케이스죠. 이게 보니까 이 플라스틱 같은 케이스가 열방출을 좀 더 잘 해주더라고요, 젤리 케이스보다는. 그래서 이 케이스로 카트라이더를 했을 때는 렉이 잘 생기지 않았었어요. 핸드폰이 많이 뜨거워지거나 그런 현상이 비교적 적었는데, 이 젤리 케이스로 바꾼 후부터는 이게 보시면 완전히 밀폐하는 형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거를 핸드폰에 꼈을 때 발열을 방출을 잘 못하더라고요. 그러다 보니까 핸드폰이 너무 많이 뜨거워져서 렉이 더 많이 발생을 하는 상황을 발견을 했기 때문에 지금 저는 카트라이더를 할 때는 어, 이 핸드폰 케이스를 잠시 빼고 그냥 핸드폰 케이스 없이 진행을 하니까 전 렉이 많이 사라졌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들도 카트라이더를 할 때는 이 케이스를 잠깐 벗기시거나 아니면 이걸로 바꾸시거나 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고, 근데 이 플라스틱 케이스는 단점이 뭐냐면 보시다시피 금방 깨져요. 이게 진짜 잘 깨져가지고, 아, 저도 이게 너무 잘 깨져서 케이스를 젤리 케이스로 바꾼 건데, 바꾸자마자 지금 발열이 심해져가지고 게임할 때는 못 끼니까 그게 좀 아쉽더라고요. 여러분들도 자, 케이스 한번 점검을 해보시고 그래도 렉이 많이 생기는지 아니면 렉이 많이 줄었는지에 대해서 댓글로 남겨주시면 다른 분들도 그 댓글들을 참고할 수 있을 것 같아서 댓글로 작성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여기까지. 안녕.